안녕하세요. 수공예 크리에이터 주은입니다. 이번 영상은 천가게와 함께하는 자이언트얀 소품 만들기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구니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실을 먼저 이렇게 펼쳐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번에도 끝매듭은 따로 안 하고 시작을 할 건데 깔끔한 시작을 위해서 여기 선을 벗겨서 솜을 좀 잘라주시고 매듭을 지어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그냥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요 끝부분의 실을 뒤로 넘겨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실 끝부분은 아래로 가게 이렇게 고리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오른손 집게손가락을 준비해 주시고 구멍에 넣어서 뒤에 있는 긴 실을 밖으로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고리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여기 끝실과 고리 부분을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걸 사슬이라고 하는데 이 사슬의 길이는 원하시는 만큼 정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한 두 마디 조금 넘게 한 이 정도? 칠 센티미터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이 고리 속으로 집게손가락을 넣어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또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시고 총 이 바닥 V를 기준으로 여섯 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펼쳐보시면 이 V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쭉 펼친 상태에서 동그랗게 가까이 붙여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다시 또 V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여기 첫 번째 V, 첫 번째 V에 요 위쪽 사슬 구멍으로 집게손가락을 빼주세요. 그런 다음 이 뒷실을 가까이 가져오셔서 긴 실을 당겨와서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고리에 손가락을 통과시킨 다음 이 고리를 잡고 그대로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동그라미가 완성이 됩니다. 이 길이는 다시 좀 넉넉하게 잡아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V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돼요. 이렇게 하셨으면 맞게 하신 겁니다. 그런 다음 이제부터 두 개의 고리를 만들어서 그 고리를 한꺼번에 통과시켜서 빼주는 걸 할 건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V의 위쪽 사슬에다가 집게손가락을 통과시켜서 새로운 고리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고리가 생기는데요. 고리를 앞쪽으로 집게손가락을 한 번, 두 번 동시에 통과시켜 주시고 긴 실을 한꺼번에 당겨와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또 똑같이 여기 고리에 한 번 더 만들어줄 거예요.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기존에 있는 고리 앞에서 한 번, 그대로 앞에서 또 한 번, 두 개를 동시에 통과시켜 준 다음 긴 실을 한꺼번에 가져와서 빼주세요. 이렇게 두 개. 지금 두 개의 코가 완성이 되었어요. 첫 코가 헷갈리시지 않기 위해 첫 코에다가 표시를 해줄 거고요. 표시를 하는 방법은 편하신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저는 실을 한번 묶어주겠습니다. 첫 번째 했던 여기 사슬 부위의 아래쪽에다가 실을 묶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첫 코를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첫 코를 기준으로 두 코를 만들었고요. 옆으로 돌리면 여기 또 사슬 부위의 위쪽 구멍에다가 손가락을 통과시키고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또 한 번 한 번 통과시켜준 다음 긴 실을 한꺼번에 뺄 거예요. 또 똑같이 옆에 같은 사슬의 위쪽 구멍이에요. 한 구멍에 두 개씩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아까 첫 코에 두 개, 두 번째 코에 두 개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또 세 번째 코의 위쪽 구멍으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주고 고리, 기존의 고리 한 번, 새로운 고리 한 번, 긴 실 당겨와서 한꺼번에 빼주기. 이렇게. 또 똑같은 구멍에 새로운 고리 만들어주시고 기존 고리 한 번, 새로운 고리 한 번, 한꺼번에 긴 실 빼주기. 지금 첫 코 기준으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코가 완성이 되었고요. 나머지 세 코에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첫 코 기준으로 보시면 하나, 둘, V를 확인하는 거예요. 첫 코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하면 지금 첫 번째 여섯 개 만들어 준 게 일 단, 그리고 지금이 이 단이 되는 거예요. 이 단까지 완성되었고요. 요 첫 코에 있는 실을 풀어서 삼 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사슬의 V 중 위쪽에다가 손가락 통과시켜서 새로운 고리 만들어 주시고 고리 한 번, 두 번 동시에 통과시킨 다음에 한꺼번에 긴 실을 빼주세요. 이러면 삼 단의 첫 코가 완성되었고요. 여기에도 역시나 첫 코 표시를 해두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이 단에서 했던 고리 만드는 걸 해볼 거예요. 그래서 방금 하나 해줬고 여기서 두 번째 V에서 위쪽 구멍에 집게손가락 통과시키고 새로운 고리 만들어준 다음 동시에 통과시켜서 새로운 고리 만들기. 이렇게 삼 단은 총 열두 개, 한 코에 하나씩 열두 개를 해주겠습니다. 삼 단은 한 코에 하나씩 하는 거라 이 단보다 사슬의 길이를 조금 여유 있게 해주시면 작업하시기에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이 단에서 한 코에 두 개씩 하던 거를 한 코에 하나씩 작업하고 있습니다.
삼 단까지 다 해줬고요. 첫 코를 기준으로 V 모양을 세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 한 코에 하나씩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또 이번에도 첫 코 표시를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가 일단 첫 코고요. 사 단을 진행할 건데 사 단은 한 코에 하나, 한 코에 두 개 이런 식으로 두 개 세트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쭉 갈 거예요. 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코에는 아까 만들어줬던 고리를 하나 만들고 아, 동시에 통과시켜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주는 걸 하나 해주시고요. 첫 코니까 이번에도 사 단의 첫 코 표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에는 위쪽에 손가락을 통과시켜서 고리를 만들어서 일단 한 코를 하나하나 해서 긴 실을 당겨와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 주는데요. 같은 구멍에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는 하나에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코는 하나에 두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첫 코 기준으로 하나, 여기는 하나에 하나, 그리고 여기는 하나에 두 개가 됐어요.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줄 거예요. 여기는 한 코에 하나 자리라서 고리 하나 만들고 동시에 통과시켜서 새로운 고리 만들어준 다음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여기는 한 코에 두 개 만들어준 자리죠. 그래서 하나하나 한 개 만들고 또 같은 데에 또 하나 더. 이렇게 끝까지 계속 반복할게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완성이 됐고요. 보시면 또 V를 기준으로 한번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총 열여덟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바닥면을 만들어 준 거고요. 위로 높이를 높여서 바구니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높이 부분은 색깔을 다르게 바꿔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은 좀 넉넉히 한 뼘 정도 남겨주고 잘라줄게요. 그리고 얘를 쭉 뽑아서 일단 이렇게 빼줍니다. 이건 그냥 고정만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얘를 풀어볼게요. 이렇게 실의 앞뒤로 연결하시면서 고정해 주셔도 좋습니다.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쉽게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새로운 실을 준비해 줬고요. 여기서 이어서 계속 할 건데 실을 좀 끝부분을 한 뼘 정도 여유 있게 남겨두시고 여기 아까 첫 코였던 부분부터 여기 위쪽에 집게손가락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고리를 빼줍니다. 고리를 빼서 하나 고리를 더 만들어 주시고요. 똑같이 같은 구멍에 고리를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한꺼번에 통과시켜서 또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이러면 또 얘가 사, 사 단의 첫 코가 되는 거예요. 사 단이자 높이가 되는 첫 단의 첫 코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실을 묶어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는 계속 높이를 이렇게 쌓아가는 거라서 한 코에 하나씩 그냥 쭉 만들어 볼게요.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하나하나 같이 통과시켜 준 다음 긴 실을 가져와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쭉 끝까지 돌아가면서 반복해 볼게요. 마지막 코까지 다 해줬고요. 여기 첫 코 표시한 데부터 세 개씩 세볼게요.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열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높이가 한 단 정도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 단을 더 해볼게요. 역시나 첫 코에 위쪽에 구멍에 한 코에 하나씩 쭉 돌아갈 거고요. 열여덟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번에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첫 코를 풀었다가 다시 여기 오 단에 첫 코에 표시를 해볼게요. 따로 첫 코를 표시하지 않고 세가면서 하셔도 되긴 하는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표시를 하고 하시는 게 편합니다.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끝까지 해볼게요. 마지막 코를 제외하고 끝까지 다 떠줬고요. 마지막 코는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비워두고 일단 여기서 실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일단 바구니 모양은 다 떴고요. 실은 한 한 뼘 반 정도 여유 있게 잘라볼게요. 잘라준 상태에서 실을 그대로 쭉 뽑아주시고요. 여기 첫 코에 있는 사슬을 손가락을 넣어서 들어주시고 이 실 끝을 아래로 통과시켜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다시 여기 지금 연결돼 있는 고리의 가운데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양이 똑같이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런 다음 남은 실은 숨겨주면 되는데요. 일단 예쁜 모양이 보이기 위해서 얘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일단 요거부터 풀어주고 모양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취향에 따라 아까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긴 하는데 밖에서 볼 때 뒤집었을 때 모양이 더 예쁘긴 해요. 그래서 저는 한번 뒤집었고요. 뒤집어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나머지 이제 실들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 꼬리 실은 실 사이사이 그냥 숨겨줄 거라서 사이사이에 그냥 안 보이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뒤쪽으로 빼줬고요. 뒤집어서 여기 실 고리 사이사이에 고정을 시켜서 숨겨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 고리마다 숨겨서 안 보이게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끝에 솜 부분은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숨겨주시면 되고요. 반대쪽에 남은 실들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실도 그냥 안 보이게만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실 고리에 걸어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 두 실은 이렇게 묶어 주셔도 되고, 묶으실 때는 어느 정도 길이를 잘라주시고 안에 있는 솜을 꺼내서 솜도 잘라서 묶어주시는 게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잘라주고 솜도 쭉 꺼내서 묶을 위치, 위치만큼 솜을 잘라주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볼게요. 솜을 많이 꺼내서 매듭이 지어질 부분까지 쭉 꺼내주시고 솜을 잘라주세요. 벨벳실은 자르면 이렇게 좀 많이 날리는 단점이 있어요. 이건 작업 다 해주시고 돌돌이 같은 걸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른 두 천 부분을 이렇게 묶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남은 끝부분은 실 사이사이로 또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보이게 숨겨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이렇게 실 사이로 숨겨주시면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가지 색깔로 해서 이렇게 바닥면은 남색, 그리고 윗부분은 빨간색으로 좀 여러 가지 느낌의 예쁜 바구니가 완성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